혼자 사는 자취방이에요. 작은 원룸이죠. 그래서 그런지 뭔가 하나만 달라져 있어도 바로 눈에 띄거든요. 근데 얼마 전부터 냉장고 안이 조금씩 이상해졌어요. 반찬통이 내가 놨던 위치랑 달라져 있거나 뚜껑이 제대로 안 닫혀 있거나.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. 그냥 내가 대충 정리했나 보다 싶었죠. 근데 어느 날 아침 내가 안 먹은 걸 먹은 흔적이 보였어요. 딸기 우유가 반쯤 남아 있었는데 그게 반도 안 남아 있더라고요. 뚜껑도 내가 여는 방향이랑 달랐어요. 그리고 다음 날은 내가 먹다 남긴 반찬이 깔끔하게 정리돼 있었어요. 작은 반찬통에 나눠져서 마치 도시락처럼. 나는 그런 용기 안 쓰는데 기분이 이상해서 사진을 찍어두기 시작했어요. 자기 전에 냉장고를 열고 안에 있는 걸 전부 기록했어요. 다음 날 아침 다시 비교해보면 뭔가 달라져 있어요. 미세하게. 마치 누가 들어와서 내 생활을 대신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문단속도 확인했어요. 도어락엔 아무 기록도 없었고 창문도 잠겨 있었어요. 일단 너무 찝찝해서 거실 한쪽 구석에 CCTV를 설치했어요. 작고 조용한 거, 침대에서 안 보이게. 그리고 평소처럼 사진을 찍고 잠들었어요. 새벽에 이상한 기분에 눈을 떴어요. 거실 쪽에서 아주 작은 소리가 났거든요. 딸깍 하는 소리, 누가 냉장고를 여는 소리였어요. 근데 방 안은 조용했고 나는 침대에 있었어요. 그대로 다시 잠들었고 아침에 일어나서 CCTV를 확인했어요. 새벽 3시 16분, 거실에 누가 있었어요. 얼굴은 어둡고 등이 살짝 굽은 사람. 그 사람이 냉장고 문을 열고 안을 들여다보더니 무언가를 꺼내고 다시 조용히 닫더라고요. 그리고는 천천히 안쪽으로 사라졌어요. 이상한 건 그 사람 내 잠옷이랑 똑같은 옷을 입고 있었어요. 팔에 있는 작은 흉터까지도. 근데 영상 끝까지 봐도 그 사람이 다시 나가는 장면은 없어요. 그냥 안쪽 어둠 속으로 사라졌어요. 그리고 더 이상 카메라에는 아무것도 찍히지 않았고요. 나는 계속 혼자 살고 있어요. 이 방에 들어온 사람은 없었어요. 그 영상 이후로 냉장고는 건드리지 않고 있어요. 그냥 문을 안 열어요. 그런데 오늘 아침 식탁 위에 누가 꺼낸 것처럼 놓여있는 서울우유 한 병이 있었어요. 뚜껑이 반쯤 열려있는 상태로요. 그리고 내가 어젯밤에 입었던 잠옷 위에 우유 얼룩이 묻어 있었어요. 나는 어젯밤 아무것도 먹지 않았거든요.